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중학교 일, 이 학년 수준으로 문장들을 살펴볼 텐데 가장 싫어하고 짜증내고 어, 어렵게 느끼는 어법상 틀린 문장을 찾는 문제예요. 주어 자리니까 me를 쓰는 게 아니라 I를 써야겠죠. 얘 틀렸고. 자, 그리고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기 때문에 두 명 이상이니까 삼 인칭 단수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서 이에스가 빠져야겠네. 다음 to school by bus every day. 나머지는 맞는 말이겠네. 다음 there, 어, there로 들어가면 뭐뭐가 있다. 뭐뭐가 있다. 유도부사. 뒤에 단순지 복수인지 항상 생각해 봐야겠죠. 여기 보면 many는 당연히 셀 수 있어야 되고 여러 개가 나오면 셀 수 있는 가산명사니까 여기 s가 들어간 걸로 봤을 때 당연히 이 부분이 is가 아니라 are가 들어가야겠네요. 그 다음 또 혹시 틀린 부분 있나 봅시다. In the classroom, who needs? 자, 요거는 관계대명사 who가 나왔는데 얘는 주격 관계사인 것을 금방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온 걸로 봤을 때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그 주어 대신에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선행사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자, 선행사는 보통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인 경우가 상당히 많지만 어, 요거는 그게 아닌 것 같죠. 왜냐하면 이건 사물이고 요건 사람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요 지금 사실 이 부분 어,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이 부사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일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얘가 이 who라는 놈의 선행사일 수 있으니까 아, 선행사이기 때문에 어, 복수죠. 복수면은 요 who, need to에 뒤에 s를 빼줘야 되는 게 맞겠죠. 선행사가 students 복수니까 삼 인칭 단수가 아니기 때문에 s를 빼줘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두 개가 틀렸네요. 다음 삼 번. She can. 음, 조동사가 나왔네. 조동사는 동사 원형 써야 되는데 s가 들어갔네요. 이 부분 틀렸네요. S 빠져주시고 very well and play the piano. 자, play the piano는 play는 뒤에 이런 악기명이 나올 때는 반드시 the를 써주는 건 맞는데 그 다음 good이 이상한데요. 문장이 끝났어요. 이런 형용사가 들어갈 수 없죠. 들어가려면 부사로서 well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두 군데가 틀려있네요. 다음 사 번 they doesn't 틀렸네요. doesn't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 일반 동사 앞에 들어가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쓰려면 don't를 써야겠죠. 그래서 얘 틀렸고요. 다음에 어찌됐건 이런 애들이 들어가면 뒤엔 당연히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여기 s가 들어갔으니까 요것도 틀렸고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여야지 쓰는 거죠.
다음에 spice food because it hurts their stomach. 어, 여기도 하나 틀린 게 보이네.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 stomach 뒤에 어, 그들의 배기 때문에 그들의 배기 때문에 이것도 복수 형태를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 뒤에 복수 형태를 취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틀렸네요. 두 가지 틀렸네요. 다음 오 번으로 넘어가서 each, 자, each가 들어간 건 상당히 잘 봐야 합니다. Each는 바로 뒤에는 항상 단수 명사가 와야 되고 이처럼 복수 명사가 오고 싶으면 of를 쓰는 거, 이건 상 아주 잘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어찌됐건 each 뒤에 of 뒤에 복수 명사가 오든 아니면 each 바로 다음에 단수 명사가 오든 얘가 주어로 나올 때는 반드시 단수 취급해야 되기 때문에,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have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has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Their own locker. 음, 이 부분은 조금 많이 약, 어, 어려울 수 있 는데 여기서 own이 들어갔네요. 어, own their own locker. Own locker까지는 좋았는데 여기서 their이라는 것은 소유격이 들어갔는데 주어의 소유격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주어의 소유격이 들어가야 되는데 주어가 the children이 아니고 each입니다. The children은 주어가 아니에요. Each가 주어입니다. Each가 주어면 each는 단수 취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their이 들어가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their이라고도 보통 어, 구어적인 표현에서는 쓰기도 하지만 정확히 문법적으로 따지면 단수 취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정확히 따지면 his or her라고 써주는 게 정확한 정답이 되겠습니다. 물론 구어적인 표현에서는 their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다음 육 번. I have never seen. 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는데 그 사이에 never가 들어갈 수 있죠. 당연히. 그러면 현재 완료의 부정문 형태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현재 완료 형, 어, 용법 중에서 어, 경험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before가 들어가가지고 잘 어울려서 잘 쓰였네요. 그래서 나는 전에 저런 영화를 본 적이 없어. 그 영화를 본 적이 없어. 자, 이거는 뭐 틀린 부분이 없어 보이네요. 그 다음에 그래서 육 번이 전혀 틀린 부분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칠 번 We was 당연히 틀렸네요. 이게 were로 바뀌어야 되겠죠. 주어가 복수니까. Watching T V when the lights gone out. 자, when절이 들어간 걸로 봤을 때 이 문장은 완벽한 문장, 부사절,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the light라는 주어가 나왔는데 동사가 없어요. go는 go라는 동사의 피피 형태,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다 동사를 써줘야 되는데 어, 앞에 있는 시제랑 어울려 써진다고 봤을 때 요거는 복수기 때문에 gone 대신에 같은 시제인 어, 과거를 써서 were out 이라고 쓰는 게 맞겠네요. 여기까지입니다. 끝. 됐어.